안녕하십니까. 4월 3일 관심주 보겠습니다. 시장으로 간단히 보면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1조 원 매수, 코스닥은 완전히 패대기 치는 이런 시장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코스피는 강보합인데 코스닥은 폭락장. 참 너무나 상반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만 1180만 주 매수하면서 1조 원 매수지만 삼성전자만 오로지 쓸어 담은 그런 시장이었었어요. 그래서 시장이 좀 왜곡된 거고요. 자, 이유를 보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의 성장주 약세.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 미국 경제 지표가 호조를 보이면서 금리 조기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성장주 중심으로 약세를 보인 영향이다. 제약바이오하고 그 다음에 2차전지 그냥 다 빠졌습니다. 그냥 삼성전자 빼고 그냥 다 빠졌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반도체 빼놓고는 그냥 갖다 붙인 건데, 금리 인하를 뭐 파월 의장이 안 한다 그래서 그거 아니잖아요. 6월 달에 금리 인하 할 것이라는 이 기대감이 뒤로 더 늦춰진 것 뿐이지, 예, 그런 것 때문에 오늘 매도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건데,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결국은 금리 인하 한다고 파월 의장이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예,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생각하면 좋은 종목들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는 이제 알테오젠은 지난번에 어제도 설명드렸는데 제가 이거 분명히 얘기 드렸잖아요. 이날 저가 18만 5,500원, 예, 블록딜 걸린 이 저가를 절대 깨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근데 이제 오늘 장대봉 터졌어요. 자, 이거는 이제 한 번 더, 내일 한 번 더 16만원 정도 오면은, 예, 저가 매수 낙폭과대로 한번 노려볼 만 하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15만원 잡고 보시면 되고요. 자, 어쨌든 뭐 손절매보다는 저가 매수를 분할을 하시면 좋은 자리로 와 있다라는 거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만원에서는 하지 말고요. 제일 좋은 거는요, 장대봉이 발생을 하면은 장대봉 크게 절반 정도 빠졌을 때부터 분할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16만원 전후부터 뭐 공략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 내일 관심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그냥 딱 한 종목만 했습니다. 오늘 관심주로 뽑아놨던 게 수급매매로서는 엑시콘이었었는데 이게 기회가 없어가지고 매수를 못했고요. 예, 라인에 이제 오질 않아가지고 못했고, 오늘 딱 한 종목만 했는데 삼천당 제약. 삼천당 제약에 매매하는 기법이 있거든요. 이 화살표대로만 그냥 하는 이 기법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대로 했었던 부분인데, 여기서 한 번 사고 여기 화살표 났을 때 한 번 더 사고, 그래서 두 번 매수했고요. 매도가는 오늘 고가하고 오늘 저가하고 연결해서 최저가가 여기죠, 그죠? 여기 연결해서 보시면 12만 800원 여기다가 딱 걸어놓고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서 수익 보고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흔들기 나올 때 다시 한번 공략해서 여기 화살표 나올 때 매도, 또 수익 한번 두 번. 그리고 이쪽은 노코멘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요거 딱 한 종목밖에 안 했어요, 오늘은. 예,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요. 관심 종목으로 뽑아드렸었던 거는 엔캠하고 LS머티리얼즈인데, 엔캠이 야, 요거 매수가 약간 모자라고 나서 급등하는 이런 흐름. 오늘 폭락장인데도 굉장히 좀 탄력이 좀 셌었는데, 이거는 위로 쫓아가서 사시면 절대 안 돼요. 위로 쫓아가면 두들겨 맞습니다. 예, 보유자 영역으로 이제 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LS머티리얼즈. 자, LS머티리얼즈가 매수존이 여기 있었죠. 여기. 예, 이렇게 이제 들어온 거죠. 매수관이 들어오고 나서 장중에 이제 여기서 한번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강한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나왔었던 게 맞는 거고요. 자, 내일 관심 종목은 LS머티리얼즈를 다시 한번 보시는 걸 하는데, 매수가를 수정해야 되겠죠. 오늘 지지받은 자리가 여기잖아요. 그래서 25,900원하고 25,500원, 예, 여기를 이제 매수가를 짧게 잡았고요. 손절가는 오늘 저가를 이탈하면 안 되는데 24,500원으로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라고 그랬습니다. 어제도. 그래서 반만 잡고 여기다가 이제 전량 손절가 잡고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시간 제한은 10시 이전으로 좀 끊을게요. 시장 개판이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하나머티리얼즈. 자, 하나머티리얼즈가 오늘 주가 흐름을 보니까 이 반도체 섹터는, 아, 진짜 반도체 섹터는 뭐 가는 것도 반도체 들고 있는 분들 좋긴 하겠지만, 다른 거 2차전지나 뭐 오늘 바이오 들고 있는 분들은 오늘 그냥 거의 초상집입니다. 그죠? 엄청 힘든 장이었었어요. 여기 보시면 오늘 시가가 여기거든요. 시가, 여기가 시가인데요. 오후장의 시가를 한번 뭉갰다가 다시 회복하면서 이렇게 주가 관리가 좀 된 부분이죠. 요거를 봤기 때문에 한번 매수 한번 노려보시는 걸로 하고요. 53,900원의 손절가를 딱 잡아놓고 매수가는 여기 55,500원하고 55,000원, 요 구간에서만 한번 좀 노려보는 걸로. 손절가는 여기 53,800원, 매수가는 55,000원에서 55,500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10시 전에만 빠르게 매수가 오면 하고요. 그 이후에는 관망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시장 폭락한 이유가 금리 인하가 이제 6월 달에 기대했는데 6월 달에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것. 예. 그럼 어차피 할 건데 뭐 9월 달에 하든 언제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6월 달에 안 할 것 같다라는 이것 때문에 오늘 시장이 박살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죠? 말도 안 되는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급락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알테오젠이나 뭐 레고켐바이오나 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다 장대음봉이잖아요. 2차전지도 마찬가지고요. 요 음봉 크기에 다 이렇게 끊어서 절반 크기만 이렇게 밑에다 대가지고 이런 자리 오면은 공략을 하시면 기술적으로 반격이 좀 빠르게 좀 들어올 겁니다. 이 정도 까지만 설명드리면서 오늘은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고생도 너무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